이 이야기는 내가 실제로 겪은 일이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그리고 이제야 겨우 입 밖으로 꺼낼 수 있는 그런 이야기다. 나는 서진이다. 서울에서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40대 중반의 여자다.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일상이었고, 나 역시 그런 평범함 속에서 안주하며 살고 있었다. 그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2022년 12월 서울은 기록적인 한파에 시달리고 있었다. 밤이면 창문이 얼어붙을 정도였고 가스비가 2배 넘게 나왔던 그달. 나는 집 안에서 두꺼운 패딩을 입고 일할 정도였다. 그날도 새벽까지 일을 하다가 겨우 잠들었는데 이상하게도 깊은 잠에 빠지지 못했다. 자꾸만 이상한 느낌이 들었고 이불을 뒤집었어도 계속해서 뭔가 나를 바라보는 느낌이 들었다. 그날은 정확히 12월 17일 새벽 3시 33분. 문 두드리는 소리에 잠에서 깼다. 너무나도 뚜렷한 노크 소리였다. 툭툭 두 번. 너무 확실해서 꿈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었다. 나는 핸드폰 시계를 확인하고 현관문 앞까지 걸어갔다. 문을 열진 않았지만 도어뷰어로 확인했는데 아무도 없었다. 이상하게 생각하며 돌아서려는 순간 현관문 아래 틈으로 검은 그림자가 비치는 걸 봤다. 누군가 여전히 문 앞에 있었다. 숨이 턱 막혔다. 순간 심장이 얼어붙는 느낌이었다. 나는 조용히 거실로 돌아와 휴대폰으로 현관 CCTV 앱을 열었다. 그리고 화면을 보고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카메라에는 허리가 거의 90도로 굽은 노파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다. 검은 비닐우비 같은 것을 입고 있었고 머리는 검은 곱슬이 촘촘히 엉켜 있었다. 그런데 가장 이상했던 것은 그녀의 얼굴이었다. 입이 귀까지 찢어져 있었다. 그 얼굴을 보는 순간 어릴 적 기억 하나가 떠올랐다. 1998년 여름, 나는 가족과 함께 홍콩으로 여행을 간 적이 있었다. 침사추이 인근 호텔에 묵던 중 저녁을 먹으러 나가던 길이었다. 골목길 어귀에서 그 노파를 봤다. 지금 내 현관 앞에 서 있는 바로 그 여자. 당시 나는 어린 나이였지만 그 얼굴을 기억할 수밖에 없었다. 너무나도 기괴하고 생생했기 때문이다. 나는 엄마의 옷자락을 붙잡고 울먹였다. 엄마, 저 할머니 무서워. 하지만 엄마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그날 밤 우리 가족이 묵던 호텔에서는 한 관광객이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했다. 그리고 다음 날 호텔 직원이 우리에게 묻기 시작했다. 어젯밤 골목에서 이상한 사람 못 보셨어요? 그렇게 기억 속에 묻혀있던 그 여자가 24년이 지난 지금 서울의 내 집 앞에 다시 나타난 것이다.
나는 두려움에 떨며 경찰에 전화를 걸었지만 그들은 현관 앞에 노파가 서 있다는 이유만으로는 출동할 수 없다고 말했다. 나는 불안한 마음에 다음 날 바로 현관 CCTV 영상을 백업했고 혹시나 싶어 커뮤니티에 글도 올렸다. 하지만 대부분은 장난이라고 넘겼고 몇몇은 그거 혹시 홍콩할매 귀신 아니냐며 웃어 넘겼다. 그날 이후 내 주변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잠자던 중 갑자기 귀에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고 거울 속에 서 있는 실루엣이 내 몸과 어긋나 있었다. 심지어는 자는 동안 핸드폰이 녹화 상태로 켜져 있었고 영상에는 내가 자고 있는 사이 방 안을 천천히 돌아다니는 그림자가 찍혀 있었다. 나는 정신이 이상해져가는 것만 같았다. 그래서 결국 1998년 당시 우리가 머물렀던 호텔을 다시 찾아보기로 했다. 어렵게 홍콩으로 향했고 예전 호텔은 리모델링 후 이름이 바뀌어 있었다. 그곳에서 나는 당시 프런트에 있던 직원 중 한 명과 연락이 닿을 수 있었다. 그는 처음엔 말을 아꼈지만 내가 CCTV 영상과 함께 이야기를 꺼내자 입을 열었다. 그 여자는 진짜예요. 그땐 우리도 몰랐어요. 하지만 90년대 중반부터 침사추이 골목 근처에서 이상한 실종 사건이 계속 있었죠. 목격자들은 모두 검은 우비 입은 할머니를 봤다고 했어요. 이상하게도 그 할머니는 절대 카메라에 찍히지 않았어요. 그런데 당신 말대로라면 이제 뭔가 달라진 겁니다. 나는 돌아오고 싶지 않았지만 현실은 피할 수 없었다. 서울 집으로 돌아온 다음 날 그 영상의 마지막 파일을 확인했다. 그날 밤 자고 있는 내 방. 갑자기 화면이 흔들리고 무언가가 화면 쪽으로 빠르게 다가왔다. 그리고 화면이 꺼지기 직전 아주 짧은 순간 그녀의 얼굴이 클로즈업되어 화면을 가득 채웠다. 입이 찢어진 채 웃고 있었다. 나는 집을 나왔다. 지금도 모텔을 전전하며 지내고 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단 하나다. 그 여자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 이야기를 믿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혹시 새벽 3시 33분 누군가 문을 두드린다면 절대 열지 마세요.